안녕하세요. 뭄지티비의 뭄지입니다. 오늘은 이것을 해볼 거예요. 좀비 건데요. 편집에다 다 말해놓을 거 적어놓을게요. 어, 좀비 소리. 이것이 좀비 소리죠? 어, 이거 왜 이래 렉 걸려? 지금 학교입니다. 제가. 렉이 심하게 걸리네. 헐. 헐! 아, 진짜. 체어맨이 제일 좋죠. 이분 좋네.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세트. 와. 난 이런 박스 소녀나 하고 있어. 이거 박스 소녀 다 되면 제가 원래 정예슬 맡기는 사람이라서 정예슬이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아, 뭐야. 노래 틀어야지.
노래 들어야지. 뎃, 뎃.
야!
아, 뎃, 뎃. 넌 누구라능? 나는 뭄지티비의 라이벌. <clears throat> 여름이라는. 사실은 나도 모른다는.
뭐 한다능?
오케이.
나도 해, 해주라능? 심심하다능?
그럼 너가 좀비고를 깔아.
아, 나 해볼래.
오케이.
아기.
야, 이거 짱 그렸, 짱 잘 그렸다. 와, 짱 잘 그림?
나 그냥 집에 갈래, 이제. 나 가방 한 개 더 있잖아.
자기야, 너 전화번호 알려줘. 너 전화번호 알려줘.
아, 이거 왜 이래 안 돼.
너 엄마 전화밖에 없어.
그래서
그러니까 너 전화번호 알려주라고.
나 방송 찍고 있어. 아, 아,
음, 한 육이야 뭐야? 한,
이거 육.
바꿔줘야 상관없지.
가자. 아니나 우리. 하나 가자. 호성아 가자.
응.
호성아, 호성아. 야, 기다려봐.
야, 내 샤프! 나 여기 있어.
나, 나 가 있을게 먼저.
어. 자, 그럼 안녕.